여덟. 여덟이니까 한 개 빼.
응? 8개 아닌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너는?
일곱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아.
나도.
너?
할머니 4 나왔으니까.
너는 몇 개야, 지금 이거?
제가 5 나왔어요. 아까 저 5 나왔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저 5 나왔어요. 저 5 나왔어요.
알았어.
여섯, 일곱, 여덟.
할머니가 뺏어가기.
난 여덟 개인데.
오케이.
할머니가 뺏어가기.
자, 줘봐.
엄마, 할머니 4
내가
나 숫자 아직 안 했거든?
4 나왔는데?
엄마, 나 8개야. 나 8개.
너가 던졌잖아.
할머니.
할머니가 던져야지. 너가 던지는 반칙이 어딨어. 빨리 줘. 너 5 나왔다 이거지?
응.
빨리 뒤로 빠져.
아이, 안 돼. 유나라, 1, 유나라, 1. 3?
3. 그래, 하나 가져가. 할머니 줬어, 숫자.
왜 가고 주나? 예, 그럼 여덟이다.
응, 던져.
4.
4. 와, 오 나와라, 오 나와라, 오 나와라.
6.
짜라란. 오! 나 이거 가져올 거야.
안 돼, 안 돼, 왜 가고 주나? 예.
좋아.
난 문도 만들어야지.
가져왔어. 또. 1. 좋았어.
무서워서 도망간대.
아무거나 나와라. 2. 이겼어. 하나 줘.
신기도란 나를.
하나 줘.
아이. 4.
4. 줘봐. 아, 2.
여기 예쁜 꽃 한 번 더 놔야지.
하나 가져가.
스페이스 고질라 말고. 아! 한 개 만들어야겠다.
아니야. 지금 있는 거 가지고 하는 건데 만들면 안 되지. 게임 끝나고 만들어 그럼. 됐어? 그거 가져갔어? 주사위 돌려.
무토대 고질라.
1. 아, 동점. 다시 너 돌려.
11인데. 이거.
1이잖아. 11이 아니고.
아니. 1, 1 더하면 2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또 1을 더하면 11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11로 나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11로 동점 됐어.
다시.
1?
1. 아, 2. 하나 가져온다.
잠깐, 잠깐!
그거는 이따가 게임 끝나고.
괜찮아.
안 돼.
정말.
여기 있는 거 없는 거는 가져오는 거 아니야. 여기 있는 걸로 게임을 하는 거지. 빨리. 내 맘대로 가져간다.
아, 가져가지 마.
그럼 게임 안 해. 아, 얘는 숫자 여기 안 들어가 있는 거잖아. 이따 할 때 해야지. 숫자 안 들어가는 거 주는 게 어딨어. 반칙이지. 반칙이야. <laughs> 어, 빨리 해. 빨리 해. 한 가지 줘. 오케이. 좋아.
공주님도 나는데 다 만들었다.
Thank you. 3.
3.
어, 다 만들었어? 잘했어.
할머니, 나라, 나라, 나라.
3. 동점. 다시 넣어. 3.
공주님 들어가는데
4. 하나 줘.
마리오 캐릭터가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
하나 줘. 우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제 마리오 캐릭터 한 개만 주면 끝인데.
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! 우와.
오오오오.
오, 좋아. 아, 4. 가져가. 내 거 가져가.
공주님 들어가는데 다 만들었어요.
너 고질라만 다 가져가는 거야? 그거 바꾸면 안 되지. 네 거잖아. 너가 땄으니까.
아, 괜찮아요.
그러면은 무효가 되는데?
아, 괜찮아요.
다시. 4. 4. 동점. 다시. 1. 4. 그럼 뺏어올게. 됐어. 좋았어. 1. 4. 오.
안 돼, 안 돼, 안 돼! 뭐 아닌 거잖아. 아! 왜 나만 작은 숫자가 나와? 오!
오, 아.
할머니, 오빠, 제가 세볼게요.
어.
하나, 둘, 셋, 넷. 오빠, 내가밖에 없어요.
어, 다 할머니한테 진 거야.
아, 1. 가져가. 어떤 거?
스페이스 고즈나.
그건 오빠, 내 거 가져가.
좋아. 아니야, 그거는 게임에서 안 들어가 있는 거라 빼야 돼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따가 다시 시작할 때 넣어야 돼. 두 개 다 빼.
아, 여기 챙겨놔야겠다. 이 녀석도.
응, 고마워. 이따 가져갈게.
응.
게임 2탄 할 때 가져갈게.
응.
그때는 너도 끼워줄게, 윤소아.
응, 너 주사위 던져.
이거 갖다 줬으니까.
2. 아, 1. 졌네. 너 공룡? 그것만 다 가져가는 거야? 자,
늘어났다.
1, 5. 아, 동점. 다시. 5.
4.
아, 4.
공주님 들어가는데 다 만들었어요,
가져가.
브라키오.
할머니.
어?
할머니, 여기 이 공주, 얘도 공주님이에요.
어.
얘는 신데렐라예요.
신데렐라야?
네. 걔도 공주님이거든요.
어, 알았어.
얘도 공주님이에요.
꽝꽝.
응, 알았어. 여기다 놔줘.
제가 좋아하는 공주님이에요.
아, 그랬어요?
네.
할머니 지금 게임 중인데요.
빨리요. 내가 먼저 시작한다. 4.
4.
대왕 아쭈핑.
4 동점.
대왕 아쭈핑이다.
2.
대왕
4.
브라키오.
아쭈핑.
좋아, 브라키오.
아! 끝났어야 되는데. 2.
2.
뭐야게요?
2 동점.
이거 타이 좋아다. 타이 좋아.
타이니소어인데.
응.
4. 줘.
은하라, 은하라, 은하라.
어디 봐. 수아 때문에 안 보여. 2. 아, 가져가.
도끼 던지는 애.
가져갈 게 없네. 너 던져.
고즈나가 제일 많다.
3.
은하라, 은하라.
5 나와라.
이요.
오!
야!
내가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는 게 맞지. 네가 주는 거 싶은 거 주는 게 어딨어.
나는
이건 안 되거든. 안 되거든. 응? 안 되거든.
아차! 아차!
아츄.
아차!